안녕하세요 여러분, 단빈입니다. 오늘은 제가 액션캠을 구매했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오! 이렇게 왔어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왔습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그냥 열리네. 저는 게릴라 RO300을 구매했습니다. 화이트 색상이 품절이어서 블랙 색상으로 구매를 했고요. 안에는 이렇게 들어있어요. 엄청 뭐가 많아요. 먼저 안에는 이렇게 여러가지 제품들이 들어있고요. 네, 많습니다. 한번 이거를 열어볼게요. 제 생각엔 이거는 방수 캡인 것 같아요. 이렇게 열면 본체가 들어있습니다. 짠! 보이시나요? 이게 바로 그 게릴라 3000 액션캠입니다. 한번 켜볼게요. 전원 버튼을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켜집니다. 이러면 화면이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 버튼을 보시면 이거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확대가 되고요. 그리고 이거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여기 전원 버튼을 한 번 더 누르시면 카메라 모드로 바뀌고요. 그리고 전원을 한 번 더 누르시면 찍으셨던 영상들이 나옵니다. 같아요. 얘는 80분 동안 사용이 가능한 데다가 1200만 소 화질이라고 하더라고요. 거기다가 방수도 돼요. 저는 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 후기 영상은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 여러분, 이렇게 미니 언박싱을 하게 되었는데요. 바로 제 SD카드를 구매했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카메라를 먼저 제가 시킨 이게 뭐냐면 SD카드고요. 32기가 SD카드 왔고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액션캠을 구매해서 시킨 마이크로 SD입니다. 이렇게 시켰어요.